입이 어디에?
여기.
여기 어디에?
뒤에.
예쁜 손 시작해요.
예쁜 손을 흔들어서 등 뒤에 붙이면 열중쉬어. 예쁜 손을 흔들어서 옆에다 붙이면 차려. 후대번은 선생님과 인사해요. 후대번은
반갑습니다. 잘하셨어요. 아주 잘하신다.
자,
잘하셨어요.
자요. 뭘, 연 그만. 저쪽 아, 열이.
책을 여기
아이고 참아다.
콩, 콩, 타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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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한 번 더, 한 번 더. 빰, 빠밤, 빰, 빰. 세 번, 콩타파, 네 번. 콩타파파. 넘기기. 한 번 더. 제자리. 반대손. 잘한다.
아, 아이샤.
아이고 잘하시네. 아이고 잘하셔. 자, 입으로 노래하고 손으로 운동하고 이 내가
나는 이거 발 아프다고 막 아무것도 안 해. 배추 안 건드리고 막 가야 감독하고 삐끔 들다 보고 나 모르겠다 파더라고. 또 저 문질 때가 삐끔 들다고 나 모르겠다 파더라고. <laughs>
네네, 찍어놓으시네요.
어떻나? 옛날에 아들 내가 냉냉 맛있다.
신곡이에요, 신곡.
나는 지금 학생이야. 나이가 많은 학생이야. 가방 메고 학교에 가. 공부하기 좋아 죽을 것 같다가도 눈이 침침 당장 때리고 싶다가도 용기 내어 꿈을 향해 달려가지.
배우고 또 배우고
너는 너는
익히고 또 익히고
너는 너는 배움의 길은 끝이 없지요.
너무 잘했어요.
수니와 칠공주입니다.
공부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공부한 지가 올해 7년 차인가 8년 차인가 나는 그런 것도 모른다. <laughs> 선생님한테 배워가지고 어디가 뭐 쉬락하면 쉬고 내 이름도 쉬락하면 쉬고 버스 이거 어디 가는 버스입니까? 물어보고 그래 탔는데 요새는 버스 번호를 알아가지고 아, 몇 번 어디로 가더라 싶어가 이제 묻다 나고 잘 탑니다 이제. <laughs>
여기 나와서 이렇게 노래하고 하면 어떠세요?
노래하고 나와서 노래하고 하면 어떠나 간다. 기분이 좋지요.
그저 뭐 배우는 게 즐겁고 좋고 뭐 그렇지 뭐.
묵고 나면 여 고향 집 한 가지다. 묵고 나면 여 날씨면 여와가 있다가 해 빠지면 집 자러 가고 날씨면 또 여 오고. <laughs> 내 하는 것 같아 얘.
네.
그렇게 니도 할매지.
<laughs> 몰라.
니도.
니도.
어, 니도 할매.
아, 리더세요?
네.
아.
옷을 사가 와가 입으렇게 해서 입었더니 이거 입으면 니들아 해. 내가 니들인데 뭔다 아나 할매가. 그래갖고 니드가 돼가 뭐 하락하니 뭐 할 줄도 모르고 대충 그래 이제 선생님이 가르쳐 준 대로 하는데. 그러니까 우리 그걸 보이소. 안 그러면 촌에서 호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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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고 풀만 뽑을 낀데 여 이름 이걸 하니까 서울도 갔다가 어디도 갔다가 아침마다 갔다가 이거 하니 뭐 기분 좋지. 먹고 나면 여와가 놀지. 해 빠지면 집에 가서 또 한 숟가락 먹고 자고 또 여오지. 그 재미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<laughs>
어르신들이 한글만 하니까 이제 좀 밋밋하잖아요. 그래서 한글을 배운 다음에 자서전도 쓰시고 또 시도 쓰시고 하셨어요. 그 시를 바탕으로 해서 랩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 마음으로 갖고 있었는데 경상도 말이 좀 빠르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말씀하셔도 근데 랩이 좀 속살프로 많이 빠르게 좀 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그런 부분도 어르신들한테 좀 장점인 것 같고요. 또 제일 우선은 어머님들이 하시겠다고 했던 거. 젊은 사람도 사실 랩에 뭐 도전하기는 조금 꺼려지는데 우리 어머님들은 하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.
랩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?
내 몸 건강할 때까지는 가겠지. 내 몸만 허락해 준다면 어디까지라도 가는 거지 뭐.